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접속을 한 것 같아요. 뭐 쓸데없이 뭐 그렇게 바쁜 건 아니었는데, 원래는 빨리 9월 1일 날 바로 영상을 찍었어야 돼요. 9월 1일 날 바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그 8월달 행사 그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한 거랑 그걸 다 말씀드려야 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좀 못했어요. 오늘 한 번에 다 해서 빠르게 편집해서 뭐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얼굴 밑에 뭐가 이렇게 자꾸 나가지고 부어 오르고 장난 아니에요. 잘못하면은 병원 가서 째야 되게 생겼어요. 너무 심각해요. 막 붓고 면도기를 바꿨는데 면도기를 잘못 써서 그런 건지 모르겠고, 원래는 저번에 그냥 제 개인적인 얘기나 그냥 사는 이야기 이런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요번에 고워크 8이 얼마 전에 들어왔어요. 고워크 7에서 고워크 8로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들어왔는데 신발이 너무 괜찮아서 그것도 좀 이따가 빠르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고, 저희 와이프가 제가 이거 올린 영상을 보고서 너무 지루하대요. <laughs> 너무, 너무 지루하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걱정이에요. 충청도 사람이라 말이 느려가지고 좀 최대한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월달 제가 그 당근 광고를 항상 집행을 했어요. 매달 작년부터 계속 다 광고를 집행을 했었는데 당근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진짜 없어요. 당근 보고 오시면 뭐 이것저것 더 해드린다고 해도 오시는 분이 없고, 그래서 당근으로는 이제 광고를 집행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광고로 집행할 그 돈이면 신발 사서 구독자 이벤트 하는 게 낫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근에 계속 소식은 계속 올릴 건데 유튜브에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링크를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서 영상을 보시고 이제 그 매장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장에서 진행하는 뭐 프로모션이나 이벤트 행사 모든 걸 다 이제 저는 이제 유튜브로 진행을 할 거예요. 유튜브로 진행을 할 거고, 지금 이 위에 보시면 2개 구매하시면 10%, 3개 구매하시면 20%, 이게 저희 매장에서만 하는 거예요. 대전 충청권에서는 저희 매장에서만. 신상품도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스케쳐스 no sale 브랜드잖아요. 할인 안 해요. 시즌 상품 외에는 할인 안 하는데 아치핏, 맥스 쿠셔닝 이런 모든 상품들이 다 적용이 돼요. 고워크 8 이런 거 원래 상시 할인이 없어요. 저희 매장에서는 이게 돼요. 저희 매장에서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따로 뭐 제가 진행을 안 해도 그냥 저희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면 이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뭐 집이 머시면 지금 옆에 보시면 QR 있죠. QR로 사진 하시면은 저희 매장 나와요. 저희 매장이 어딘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회원가입 하시고 저희 매장 검색하셔서 매장으로 전화하셔가지고 구독자라 하시고 상품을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2개 10%, 3개 20% 적용해서 보내드리고요. 신발을 보실 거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스케쳐스 USA 들어가서 보시면 되니까 일단은 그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고, 이 당근 관련해서 좀 더 말씀드리는 게 한 달에 두 번 하는데 작년부터 했는데 진짜 한 달에 당근 보고 오시는 분이 한 분? 두 분 정도 돼요. 한 분, 두 분. 그러니까 100만 원을 투자를 하면 10만 원, 10만 원, 20만 원 들어오는 건데, 너무 그럴 거면 차라리 구독자 분들한테 신발을 드리는 게 훨씬 저한테는 낫지 않겠는가 그 광고 집행할 돈으로. 그러면은 차라리 한 달에 한 번 할 거 구독자 이벤트를 두 번 할 수, 세 번 할 수 있고 그런 거니까 그런 쪽으로 바꿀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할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문자 발송을 하는데 문자에 이제 이미지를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서 발송을 하면 한 달에 두 번 보름마다 발송해가지고서 또 한 번 발송할 때마다 한 8, 9만 원, 10만 원 정도 나오는데 그 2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120만 원 정도의 광고 집행비가 매달 들어가고 있어요. 그것만 120이에요. 그것만 120. 그러니까 신발 뭐 이렇게 드리는 거 빼면은, 드리는 것까지 하면은 한 150만 원 정도가 제 주머니에서 집행비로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돈을 제가 펑펑 쓸 만큼 매장에 장사가 그렇게 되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매장 매출 들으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거의 뭐 스케쳐스 USA 매장 중에서 거의 바닥을 긴다고 볼 정도로 매출이 안 나오거든요. 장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프로모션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고, 이 프로모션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 매출, 그 정도 매출 나오는 거예요. 너무 심각하게 매출이 안 나오고 좀 힘들어요. 본사에서는 모르죠. 제가 이렇게 광고하고 하는지. 저도 뭐 이것저것 열심히 하는데 잘 되질 않습니다. 잘 되질 않고, 뭐 매장에서 제가 진짜 최선을 다해요. 고객님들, 저희 매장 와보신 고객님들은 알겠지만 제가 응대를 하면 진짜 최선을 다해서 응대를 하는데도 뭐 맨날 오시는 분들만 오시니까 단골은 많은데 단골만 오신다는 게 그 큰 문제죠. 그리고 모든 이제 구독자 이벤트 뭐 유튜브로 다 진행하고, 다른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당근 집행 안 하고 문자 발송은 할 거예요. 문자 발송은 하는데 이제 문자 발송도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유튜브 링크를 보내드려서 클릭하셔서 들어오실 수 있게 그렇게 이제 해드릴게요. 이 유튜브로 들어오셔가지고 알림 설정만 해놓으시면은 뭐 제가 영상 띄우면 뜨겠죠. 그럼 영상 뜨면 이제 클릭하셔서 들어오셔서 영상 보시고 참여해 주시고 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신발 주문 좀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충청도 사람이라 말이 느려요. 와이프가 지루하다고 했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이 없어요. 아니면은 편집할 때 좀 빠르게 한 1.5배 속도로. 이제 고워크 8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워크 8 제가 가져왔는데 여성용 고워크 8, 고워크 7하고도 제가 비교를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7은 안 가져왔어요. 신발 뭐 바리바리 들고 오기 힘들어서 이 뒤에 배경 흰색 천을 샀는데 그때 전에 그 회색 천보단 낫죠? 회색 천보단 낫죠? 이것도 쭈글쭈글 해가지고 블라인드식으로 밑에서 위에서 이렇게 내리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 걸로 지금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일단 이 초보자 유튜버한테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게 최선의 방법이고, 자, 고워크 8, 고워크 8 와이드 슬립인스, 저희 매장에 입고된 상품 고워크 8 와이드 슬립인스. 매장에 주문할 때는 품번 보시고 매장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되고, 색상은 블랙, 베이지, 그리고 발볼 넓이, 넓음이라 써있죠. 발볼 넓음 아주 중요한 거. 가격은 12만 9천원. 이전 고워크 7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가격이 안 올랐어요. 1원도 안 올랐어. 보통 이게 번호가 바뀌고 업그레이드가 되면 10,000원 정도 오르는데 가격이 안 올랐어요. 가격이 안 오르고 가격은 똑같이, 하지만 기능은 업그레이드 되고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밑에 보실게요. 굽높이는 뭐 볼 거 없고, 무게 193, 193이면 엄청 가벼운 거예요. 엄청 가벼운 거고, 판매 포인트가 있죠. 판매 포인트 울트라고가 바닥면에 기둥 형태로 적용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고워크 7이 울트라고 midsole을 사용을 하는데, 이제 그 하이퍼필라스로 되어 있는 그 기둥이 울트라고 기둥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Slip-ins 대형, Slip-ins, 에어쿨 고가매트 인솔, 뭐 이거는 이전 버전에도 있었어요. 고워크 7에도 있던 거예요. 고워크 7에도 7도 Slip-ins고 고가매트 있고, 그리고 울트라고 이게 midsole이 울트라고 저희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기에 붙어있는 거, 이 기둥이 하이퍼 필라스에서 울트라 필라스로 바뀌었다. 그리고 스트레치 핏, 이 스트레치 핏은 요게 좀 더 부드러워졌다는 거예요. 스트레치 잘 늘어나. 근데 어우, 보이시죠? 쭉쭉 잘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wide fit, wide fit은 볼이 넓어졌다는 거. 볼이 넓어졌다는 거. 그리고 기계 세탁 당연히 가능하고, 기능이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갔죠? 엄청 많이 들어갔다. 이쁘죠? 자, 제가 매장에서 찍어온 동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함께 보실게요. 스톱. 보이시죠? 전에는 이게 약간 매끈매끈한 느낌이었어요. 약간 매끈매끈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손으로 만져도 까끌까끌한 느낌이 나요. 손으로 만져도 까끌까끌해요. 까끌까끌. 접지력이 당연히 좋아졌겠죠. 손으로 만져도 그 정도인데. 그리고 네, 까끌까끌. 훨씬 손으로 만져도 체감이 딱 되더라고요. 이렇게 안이나 slip-ins는 똑같아요. 고워크 7하고 틀려진 게 없어요. 똑같이 되어 있는데 대신에 제가 발을 넣어보니까 좀 더 수월하게 쑥 들어가더라고요. 부드럽게. 네, 스트레치 핏이라서 좀 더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 옆에 있는 게 고워크 7이에요. 자, 고워크 7이랑 틀리죠. 보시면은 이건 그냥 봐도 까끌까끌해 보이죠. 근데 고워크 7은 아이소핑크 갖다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소핑크 붙여놓은 것처럼. 근데 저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고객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이거 스티로폴 아니에요? <laughs> 그러시는 고객님들이 있었어요. 스티로폴 아닙니다. 하이퍼필라스예요. 하이퍼필라스. 그 Skechers midsole 중에 하이퍼버스트가 있는데 그 되게 말랑말랑하고 쿠션감이 좋은 에어셀 그 midsole이 있어요.
그 midsole을 저렇게 기둥처럼 만들어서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요번에 고워크 8은 하이퍼버스트의 그 에어셀이 아니고 울트라고의 이제 injection 쿠션을 갖다 붙인 거죠. 고워크 7이 가볍고 뽀송뽀송한 느낌이라면 고워크 8은 좀 더 안정감 있고 단단한 느낌이 나게끔 만들어진 거죠. 약간 좀 더 튼튼한 기둥이 세워졌다라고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튼튼한 기둥. 좀 더 보실게요. 가까이서 보시면 바로 옆에 보시면 그렇잖아요. 옆에 보시면 진짜로 이게 고객님들 말씀하시는 것처럼 스폰지 아니에요? 그럴 만도 하게끔 그렇게 돼 있어요. 뭔가 처리가 이렇게 부드럽게 쫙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디서 떼어다 붙이는 것처럼 돼 있지만 쿠션이 좋았죠. 가볍고. 근데 이거는 옆에도 보시면 방금 보셨죠? 어딨어? 봐. 보이시죠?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옆에도 잘 되어 있어. 까끌까끌하게 돼 있어가지고 저는 딱 신는데 어우, 이거 좋겠는데? 그냥 7이나 8이나 똑같죠. 뒤에 생김새는 비슷해요. 이제 재질이 바뀐 거예요. 스트레치 니트로, 스트레치감이 더 좋은 니트로 바뀐 거고, 발을 넣었을 때 훨씬 발이 좀 신발 속에서 편안한 느낌이 와요. Stretch fit, stretch fit입니다. 쫙쫙 잘 늘어나고 Slip-ins, 발 넣기 좋게 되어 있고, machine washable, 기계 세탁되고, 예, 색깔은 블랙 그리고 뭐 갈색 두 가지. 남자는 블랙, 짙은 갈색, 이렇게 거의 그레이색에 가깝네요. 두 가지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보셨죠? 색깔은 여자 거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검은 거 잘 안 보이죠? 이걸로 보시고, 자, 잘 돼 있죠? 이렇게 짱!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에는 사실 저는 고워크 7보다는 아치핏을 좀 더 제 스스로도 선호하고 고객님들께도 많이 추천을 해드렸어요, 아치핏을. 근데 요번에 나온 고워크 8은 7보다 이 발바닥의 안정감이 훨씬 좋아졌어요. 훨씬 좋아졌고, 쿠션감이 전에는 푹푹푹푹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막 쿠션감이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딱 신으면 아치핏처럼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런 안정감이 딱 느껴져요. 아치핏은 아니지만 안정감이 딱 느껴지게끔 잘 이제 지지를 해주고, 그리고 이 발을 넣었을 때 이 부분이 전에는 뭔가 발을 넣으면 쫙 감싸는 느낌이었는데 좀 지금은 딱 넣으면은 부드럽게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좀 볼도 좀 넓어진 것 같고, 근데 티가 안 나요. 세븐하고 같이 놨을 때 넓어진 건지 분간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와이드 핏이니까 넓어진 거 맞아요. 조금이라도. 그리고 부드러워지고 바닥이 이제는 좀 솔직히 세븐 바닥 보면은 뭔가 허술하다는 생각을 저는 했었어요. 저도 제가 판매를 하면서도. 근데 신어보면 또 그렇지 않아요. 쿠션감이 좋으니까. 신어보면 쿠션감이 좋으니까 아, 내가 잘못 생각한 거네 라고 생각했지만, 이번에는 그 사람 시각적으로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시각적으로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고워크 8은 시각적으로도 오, 뭐야 이거 되게 접지력이 좋겠네? 라는 생각이 들게끔 딱 만들어져 있어요. 신발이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계절용이니까 지금 사서 신으시면 쭉 이제 뭐 천년만년 신으시면 되고, 이렇게 신발도 이쁘고 가볍고 뭐 입고 됐을 때 빨리빨리 사서 신으시는 게 개꿀이에요. 어차피 할인이 안 되잖아요. 저희가 할인이 안 되지만 저희 매장은 뭐다? 2개 사면 10%, 3개 사면 20% 할인이다. 그리고 이 기계세탁 가능하다고 하니까 세탁기다가 그냥 막 뭐 탈수까지 싹 돌리시는 분들 계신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기계세탁 가능이라는 거는 헹굼까지예요. 헹굼까지. 세탁기의 탈수를 버틸 수 있는 신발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도 기계세탁에다 넣고 돌리면 탈수까지 그냥 해버리는데, 남자들은 그렇잖아요. 그냥 대충 신으면 되지 뭐 대충. 그러면 신발이 이렇게 확 구부러져 있어요. 이게 이렇게 쫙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요. 그런데 또 좀 신으면 이제 펴지니까 그냥 대충 신고 다니는데, 사실 신발의 수명을 위해서라도 기계 세탁 하실 때 탈수 전에 꺼내셔서 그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세탁하고 헹굼까지만 쓰시고 꺼내셔서 자연건조 하시는 게 아주 좋아요. 탈수는 아니에요. 탈수하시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에어쿨 고가매트 쓰시면 통풍이 잘 돼요. 통풍이 잘 되니까 확실히 발 냄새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도 발 냄새가 확 줄어요. 발 냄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부터 당근 광고 집행 안 할 거고, 문자 발송도 되도록이면 이제 안 할 거고, 문자 발송 대신에 이제 한 번씩 유튜브 링크를 보내드리면 유튜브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셔서 이제 프로모션이나 구독자 이벤트 이렇게 해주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매장 매출이 진짜 상상도 못할 만큼 안 나오거든요. 상상도 못해요. 저는 이 백화점 생활 하면서 20년 넘게 백화점 생활 하면서 이런 매장에서 일을 해본 적도 없거든요. 오죽하면 이제 유튜브도 하고 뭐 다른 거지. 이렇게 저도 감사하고 있어요. 저를 이렇게 유튜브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감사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항상 긍정이기 때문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또 뭐 하나라도 판매가 된다면 좋은 거 아니에요? 뭐 다 좋은 거니까 서로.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다음 영상은 제가 이제 9월달도 됐고 캠핑 시즌이 이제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캠핑장에서 진짜로 이야기하면서 하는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에서 신발 가지고 와서 신발 신고 신발도 홍보도 하고 뭐 얘기도 하고 하면서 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깜빡해가지고 껐다가 다시 켰는데요. 요번 달 구독자 이벤트를 이 고워크 8을 9월달 며칠까지? 1, 2, 3, 4, 5, 6, 7, 8, 9, 9월 30일이네요. 9월 30일까지 달린 댓글 중에서 두 분께 고워크 8 신상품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